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우리 에인젤스가 승률이 5할 2푼 오리까지 올라가면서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지난 방송을 마쳤고요. 백효는 여전히 잘 나오던 홈런까지 안 나오면서 타격이 계속 주춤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 첫번째 시리즈 우리랑 지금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 살짝 경쟁을 하고 있는 보스턴 레드삭스랑 3연전입니다 자, 2할 5분대 타율로 떨어진 강백호 첫번째 타석이고요 홈런은 현재 28개로 아메리칸 리그 1위 자 그리고 어차피 못치는거 여러분들 보시기라도 좀 좋게 하려고 다시 그 예전 타격뷰로 돌아왔어요 <laughs> 아 잡지마세요 요새 항상 보면 첫 화석이 상진이었는데 약간 청신 오죠? 아, 4회 말까지 아직 0대0이고요 어우 볼래 나이스 2사1루에서 브랜드 드로리 아 상진 무득점 보스턴이 어, 한점 없었는 상태로 7회 말까지 왔고요 아우 좀 쳤는데 안 뻗는 것 같다 9회 초에 1실점 하면서 다시 2대1로 끌려가고요. 9회만 마지막 공격. 경기 패배 1차전 보스턴이 가져가면서 야 이러면 두팀이 승패가 똑같아질겁니다 아마 보스턴 상대의 2차전 갑니다 아 승패가 같은게 아니구나 얘네가 경기수가 좀 적네요 그죠 우리보다 1사1루에피나 잡아라 아이 나이스 아 점수를 못내고 아우 역전 리런 역전 리런을맞았고요 4회말 송구타자 아! 오 나이스! 역전! 5회 공격에서 4대3으로 역전을 했고 뭔가 오닐 쿨즈가 큰일을 해낸 것 같은데 지금? 후에 나가있지? 요. 와... 데 <laughs> 아... 트버 스토리 동점 솔로 야 마이크 트라우 다시 앞서가네. 6대 4. 어, 굉장히 치열합니다점기가 비나? 언트 아, 오늘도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서. 야! 이거 이것도 걸려. 유 땅볼. 아 요거 막을 수? 어 안타 두개 맞았는데 막았다 나이스 자 2차전 뭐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그래도 에인젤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시리즈 1승 1패 되고요 자, 마지막 3차전이고요 자, 오늘 이기는 팀이 위닝시리즈 1회부터 점수가 좀 많이 났는데 3대1로 보스턴이 앞서가고요 야자 요거는 진짜 좀 네, 그래. 아이고. 오늘 영상 첫 번째 안타. 브라운 드로우 더블로 이루 출루하고요. 무사 이로 요거 좀 연결을 시켜 봅시다. 브랜든 드로인데 견제하지 마세요. 어, 백초 스피드가 많이 올라갔구나. 9 3이야 1, 2루간 빠졌다. 돌아라. 홈까지 아, 여유. 나이스 역까지 한정차. 네, 아 역전 나이스. 어 게이크토 갑자기 이름이 잘해. 아우 다시 역전. <laughs> 자요번에도 주자 없이 세 번째 타서 육회 말이구요. 좋아. 헛타석이랑 비슷한데. 지금 경기를 뭔가 질것 같긴 한데 제 눈을 의심하게 하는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Okay. 제가 뭘 봤냐 하면 은 위즈덤이라는 이름을 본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이거 삼루에 3류에... <laughs> 너, 너 언제 왔어? 일할 굽힌 삼리 타율을 달고 왜 왔어? 아이 패트릭 위즈덤 오버롤 76 아니 파워가 좋긴 한데 올 시즌도 홈런이 두 개밖에 없는데 지금 야, 이게 컵스에서 트레이드 돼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백지혜씨가야 우리 백지혜씨도 채널 주먹구구랑 연이 깊네요 야타율봐 2할 7리 1할 9푼 1리 1할 9푼 8리 현실에서는 지금 뭐 홈런 1위 왔다갔다 한다면서요 야, 어쨌든 석점차 8회만 241루 아우 나이스 슬라이더 실패안 느꼈어요. 한검차 기 c g 2 9이요면울스타브레이 이전에 30대 채우겠는데? 미국에서 하 장난 아다 이렇게 <레스> 하이파이브 하는 게 간지가 있어. 경기는 졌어. 아, 3.4패배 또... 자, 이래서 보스턴 3연전, 루징입니다 자, 요번 3연전은 공부지구에서 지금 좋은 성적 거두고 있는 미네소타 상대입니다. 여기도 우리가 이제 와일드카드를 생각한다. 그러면 꼭 꺾어야 될 상대이긴 합니다. 어, 오늘 첫 번째 타석은 인사 주자 없이, 아 m e 이스 who is it? 사 o 오 nice! 왔습니다 살려주세요 도 b 몇 개째지? 한 That's a c o 개 l b a t t l 드로리 a 이 s a c o 어, 백지혜씨! <laughs> 아, 또 이렇게 보니까 반갑긴 한데, OPS 0.5는 좀 그, 그 타. 너를 왜 데려왔을까, 또 우리는. <laughs> 오, 잘 쳤어. 이야, 나이스. 이야, <laughs> 백지혜가 방대표를 불러드리는 첫 만남에서. 현재 타점 올리는 2루타. <laughs> 백지에씨가 이렇게 또 그래픽상으로 봐도 얼굴이 외모가 또 준수합니다 또 이렇게 보면 코 보세요 지금 아와 웰컴 투에인절스 근데 바로 동점 자, 1대1 동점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요6패 말입니다 으야타석연속 3점 393진 자 아직도 1대1 동점인데 어 이제 소니 그레이 내려갔고요 2-4-1로 8회만 아니야, 안타, 나이스. <laughs> 야, 낮은 서체였는데, 잘 따라갔네, 그래도. 야, 지금 안타가 완전 재순 게, 직구 타이밍에 나갔는데, 타이밍이 늦어서, 서체 타이밍에 맞아버렸어요, 지금. <laughs> 야, 2-2로. 4 -2. 오! 어떻게어디있어 타구가? 아, 거기 있어? <laughs> 아니, 소리는 되게 맑고 청아했는데 아 연장 넘어가고요. 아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연장 들어가서 볼렛볼렛볼렛 말로우는 너무하잖아. 야 이게 6대 1이 돼버리니까 이게 오니가 지금 죽어버렸잖아. 나이스. 와 지금 변하고 잘 받았었다. 야, 타구가 너무 빨라가지고 합점은 안됐고요 부사 일삼 w 야 우리도 또 몰라? 볼볼볼 e 볼 s 말 And all the r u 야브루리드 a 리 어? 야 일루수 등짝에 노모라고 써있고 l 구라고돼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약간 성인 방송 광고 중인 u 같기도 하고. he's d 너무 좀 허무하게 그죠. 연장 상황에서 심하게 털리면서 1차전을 내줍니다. 미네소타 상대 2차전 갑니다. 미네소타가 또선취점을냈고요 141로 야다이휠카 t 트1 0 0 0 0 0 0 0 0 역전투원 가0 0 0 0 0 0 0 0 이4 3 0 3이3 3 0호는역전투4 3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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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이번에는 4점권 찬스 1 4 2루고요 지금 관중석에서 레스고 원모타임 베이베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히트호 홈런, 아못 들어오죠. 못 들어와요. 토볼, 아 쓰리보 야 보스라며 보스 챌린지라며. 지금 어 차원이가 없네. 이거 페이트 볼래? 아, 그 수염 정돈할 시간에 요 어? 재고 한번더 잡고 그래라 1 4 1 1로에서 미구엘 사노가 오늘 우리 4번이네요 삼진 이번에는 오닐 크루즈. 크루즈 어? 어디까지? 아잇 잡아지 득점이랑 연결은 안되고요 아, 3대2 한점 차고 2사 주자없이 5회만 봤어 right 아... 어? 안 갔어? 이어 <laughs> 이거 완전... 지금... <laughs> 아니 이게 패드 진동이... 이거는 홈런이다 나... 어우 <laughs> 오뎅 마이크 틀하고 솔로 코나 있지? 호수 리드 안 해도 되겠자 2차전 승리 네, 시리즈 1승 1패되고요 미네소타가 조금 빡센 느낌이 있긴 한데 3차전 봅시다 어떻게 되 미네소타 상대 마지막 3차전이고요 자, 요거 위닝 시리즈 해보자 와 오늘 우리 1선발 타일러 앤더스 2사 주자없이첫 번째 타석이고요 요새 그래도 괜찮네요 그죠? 최근 3경기 타율이 4할 오픈홀리 뚜야! 1,2루간 아! 빨리! 빨리! 오우씨. 자, 2대 0으로 앞서가는데 1사 1루 찬스가 왔고요. 아, 요거 진짜 살려볼. 보 야, 중전. 1루 주자 돌아요. 나이스. 석차 3대 0. 아, 지금 5회 초 수비에 1루타만 3개를 허용했어요. 1사 1삼루고요. 야, 1루 주자 이거 뛰는 거 아니야? 뛴다, 뛴다. 아, 못 잡는 거 아니야 또? 오 잡았어 아이스 타일러 앤더슨 선발일 때 도루잡기가 진짜 힘데아유 잡아냈습니다 이번에 아 어, 마이크 트라운 아이스 오닐 프즈출발나이스소 6대 2, c m 이사 주 없는 상황 아 s 야 미네소타한테 그래도 위닝 가져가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고 exactly 나름 수iedzieć, 승률 5화를 맞췄습니다. 로징 한번 거지도율, 위닝 한번. 임금전에 이제 미네소타를 위닝으로 꺾고 넘어왔는데 여기 클리블랜드는 미네소타보다 더 높은 음 순위표에 있는 Knight. 팀이에요. 야잭 플리백 2점대 평자에 8승 상태야 전반기에. 야이분판한두을 쳤어요. 점을 주고 있어. 시작합니다 이킹 4대2가 됐구요 우리가 조금 쫓아갔네요 4회 초 선후사자 야키 못넘기니? 못넘기... 못넘기네? 오 나이스! 마이크 트라우 동점 6타점 2타 자, 4대4 동점 상황에서 6회 초 선호타자 잭플리세이베대로 더쇼에서 어려운 캐릭터가 아닌데 얘왜 이렇게 됐지? 베대로 <목소리> 얘는 두들 맞는 캐릭터인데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두들맞아 역전 솔로 <목소리> 첫 파석 루킹 삼진 잡은 거는 일기장에 써 나옵니다. 오대 사로 이제는 인젤스가 앞서갑니다. 아예 파이프란스가 또 동점 솔로볼를 날렸고요. 6대 5 클리블랜드가 역전을 했는데 일사이브 득점권 찬스가 또 왔습니다. 아, 고의 사고. 아 진짜 한번 잘 해볼 수 있었는데. 야, 브랜든 드로리가 또 우리가 한 방이 있으니까 일사일 리로. 브랜든 드로리 상징. 방 누구죠? 어? <laughs> 야, 백지예 씨. 당신의 영광의 시대는 언제입니까? 에? 혹시 지금 아닐까요? 백지예. 타구가 너무 느려. 아, 무득점으로 지나갑니다. 아, 이거 실점을 더하고 마지막 공격 선자 범퇴. 1차전 뭐가 어, 어, 역전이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결국엔 7대 5로 패배. 클리블랜드 상대 2차전갑니다. 아, 아우 너니? 아 여기 투수 성적들이 되게 좋네. 클리블랜드가 성적이 좋은 이유가 있네요. 케인 비버는 2.45 평자의 승아나예쓴인데 2회 초 선두 타자. 우와. 아. 오. 삼루 땅볼 인터라는데. 일루수포구실체백지에 <laughs> 등장 그동 그래도 아까 이루타 한번 쳤는데 그지? 백지에 아이고 내가 이구을 더시오 23에서도 봐야 되다니 더시오 22에서 그렇게 봤으면 되지 반우 장군은 사라졌는데 너는 왜 사라지지도 않고 여기를 따라왔니 자, 두 번째 타석은 2사 말루 찬스가 왔습니다 아직 0대0이고요 할수 있어 아오 쥬아! 아! 아, 씨, 야, 완전 실수. 야, 완전 아. 실수. 어, 야, 우리 누... 쉐인 비버 지금 몇 타자 연속 야, 야, 야. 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오. 야. 야, 야, 야. 야, 야, 오 야, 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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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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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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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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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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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전 well, <목소리> 아, 아, 기억이 안 나는데 1차전 졌죠 우리가? 7대 And 5인가 이렇게 졌나 2차전도 패배. 자, 마지막 3차전이고요. 아, 슬리블랜드한테 아, 지금 수입당할 위기입니다. 아, 얘네 53승 33패 진짜 부럽다. 아, 오늘은 3번으로 선발 출장. 아, 이사투자 없구요. 나는 중결한 타. 자, 마이크 트 t 마이크 트말까지0대 0이고 1루 주자 발 빠르다 뛴다 뛴다 아서번째 타서 이역 Well s t r 왜? 왜 그래? 오 야. 그렇지. 점수 낸다. 점수를 준다 근데. 아, 계속해서 2대1한점 차고 8회 초 1사 주자 없고요. 투수 바뀌었고. 중점멀티트 자 우리 한 점만 더 도망을 가봅시다. 자 다음 타석 마이크 트라우. 오늘 안타가 없으니까 지금쯤 하나를 쳤어. <laughs> 아 3루는 못 가. 자1사인루로 어, 브랜든 드루리 2, 사말로 어이야. 어떻게. 아이고. 이게 어. 어떤 갈림길이네요 지금 9회초 2 4 1 1로 한정차 리드인데 여기서 백효가 4점을 올리면 구회말 포수 리드는 없고 여기서 백효가 그냥 아웃을 당하면 바로 9회말 리드를 가면 됩니다 아아 못뭐 쳤어 제발 탔지 오 나이스 야 이걸 내 안타를 쳐주네 아 조세호씨 당황했어요 너무 빠른 타고 가가지고 9회 2 4 만루에 마이크 트라우드 아 루킹 3점 어쩔 수 없이 백효가 안타를 치긴 했지만 자, 오늘 첫 번째 포수 리드 들어갑니다 클리블랜드 스윕을 면하기 위해서 타임의 바리아 마무리 올라왔고요 야, 지금 12번 세이브 기회에서 12번 모두 성공 세이브 7, 8, 9번을 상대하면 되는데 해리슨 베이더가 여기 와있는 클리블랜드에 아 바깥쪽 짓고 가죠 아하 와 <laughs> 너무 위험하다. 자, 무한, 바깥쪽 슬라이더로 갑니다. 오, 참았어. 어? 한가운데, 테리슨 베이더 힘이 없다. 원아웃. 다음, 아, 보네일러. 자, 오늘 조금 평소보다 더 대범하실 것 같아요. 하임의 바리아님. 파울 파울 볼 카운트는 굉장히 잘 잡고 가죠 지금 타이볼한번 갑시다 아 나이스 <laughs> 야 설마 너들 여기 스트라이크 들어올 줄 몰랐던 거지 높은 공으로 이게 한번 현혹을 시키려고 했던 건데 스트라이크를 던져요 아 결국 9번 타자한테 안타 하나 얻어맞고 와 대주자 마일스 스트로 아 안드레스 히메네지아 어? 리아안시켜도 잘하네. <laughs> 형, 부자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형 여기다 던져 그냥. <laughs> 아니 가운데 말고 이 씨. 거전갔 아, He s c o 그게 플로 백쇼와 함께 첫블론을 완성하면 타임에 바리아 뭐 어떻게 마무리를 해봅시다. 그렇지 못뭐 참지. 하나 어요 괜찮아 괜찮아. 한번 그럴 수 있어? 어떻게 사람이 다 성공을 하나? 이게 연장으로 넘어가고요. 어미국엘 사모 툴런나 있어요. 야 내가 이거 안 해도 되지? 우와. 와 이겼다. <laughs> 10회초에 미구엘상어 툴원 나오면서 그래도 10회 말은 잘 막았습니다 이렇게 클리블랜드 상대 3연전 스윕을 모으면 아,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 마지막 3연전 상대는 볼티모어입니다 2회초 선두타자 오늘 안타를 많이 치고 같은데 타율 변동이 없네 희한하게 아이고 이걸 건드리지 말지 자 아씨 아, 이게, 팀을안받다니 볼티모 상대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나이스. 볼티모 상대 2차전 갑니다. 그러니까 너가 왜 여기서 나오냐고. 너 시애틀에 있어야지. 팀잘 나가더만 얘를 왜 여기로 팔아먹었어? 가으려고 가야지, 시애틀. 알수 없는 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내가 네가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이게 이해가안 가잖아, 이 트레이드가. 어휴, 씨. 아이씨 오늘 루이스 커스티오한테 승진만 두 번을 먹었는데 세 번째 타서 아직도 무실점이고요 이야아 <laughs> 어제부터 3루 땅볼을 엄청 치네 1대0으로 8회 초까지 왔고요 2사 주자 없습니다 이번엔 6-0 땅벌 9회 공격 한번 남았는데 어떻게 안될까요? 삔다고? 자 9회 마지막 공격 안타! 아이고 아 2차전 1대0 패배 시리즈 1승 1패가 됐고요 자 전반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늘 이겨야 오늘 12경기 6승 6패 맞추거든요 자, 지금 볼티모어와서 득점권 찬스가 굉장히 잘 오는데 팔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백호가 이번에도 첫 허속부터 무사 1섬 야 됐다 이거 현대스리러 시즌 32호 전반기 32개면 많이 친거에요 아이크 트럭 백투배. 오회초세 번째 타 자, 오늘 멀티 홈런 자, 우리 전반기 마지막 경기가 아름답게 또 마무리가 되네요. 33호구요. 세미는한 판, 솔로한번 5대1 됐습니다. 자, 전반기 마지막 경기 승리 가져가면서 볼티모 3연전 위닝입니다. 오늘 루징 한번, 위닝 한번, 루징 한번, 위닝 한번. 자, 그래서 오늘 전반기 남아있던 12경기 다 끝냈고요. 에인절스는 6승 6패, 딱 5할, 그렇죠. 반타작하면서 지구 4위에 계속 머물러있고 백효는 오늘 타격 성적이 괜찮은 것 같은데 타율은 그대로고요. OPS도 살짝 올랐고, 대신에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홈런이 좀 너무 안 나왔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12경기 동안 홈런 5방, 33홈런의 72타점으로 전반기를 마무리를 하고요. 자, 이제 다음 방송 때부터는 후반기 열심히 달리면 될것 같고요. 아직까지 그래도 희망은 있다. 에인절스한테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